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흥선군 역을 맡은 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실질적인 연휴가 시작되는데 아, 우리 명당부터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오늘 재밌게 봐주시고 그리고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십시오. 자, 저희 출연진을 소개하겠습니다. 조승우 씨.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승우입니다. 오늘 이렇게 다른 영화들도 많은데 저희 명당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잊지 않겠습니다. 어, 어, 연휴 추석 정말로 뜻깊고 풍성하고 멋지게, 응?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멋지게 보내시고요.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원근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추석인데 추석을 앞두고 우리 영화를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추석 동안에도 되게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어, 우리 영화에 대한 좋은 입소문도 널리 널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유재명입니다. 예, 꽉 채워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그 마른 논에 물 들어가는 거랑 객석에 꽉 관객들이 차는 거랑 제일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예, 보름달처럼 환하고 행복한 추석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명당 감독 박희곤입니다. 그 제가 여기 사랑하시는 여러분들께서 사랑하시는 배우분들을 한동안 독점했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에게 영화로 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추석 때 가족분들하고 모여서 얘기 나누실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대 인사에서만 받으실 수 있는 감독님과 배우분들의 사인이 담긴 포스터를 네, 받고 싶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들이 직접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포스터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 영화 재밌게 보시고 명당에 대한 입소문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는 이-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